자, 고객님 원하셨던 거 이제 흰색 아반떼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현재 차량이 이천이십이 년식의 이십삼 년형이에요.
네.
그리고 키로수는 삼만 킬로에서 이만 킬로 미만 정도 이제 생각을 하셨잖아요.
음.
그죠?
네.
그리고 만 구천 킬로 완전 무사고.
네.
그리고 옵션은 썬루프 빼고 나머지 옵션은 좀 꽉꽉 채워줬으면 좋겠다. 인스퍼레이션 전체 꽉 찬 차량입니다.
네.
네, 차량 금액이 이천삼백오십만 원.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맞죠?
<laughs> 네.
저희가 차량을 일단은 한번 이렇게 옆으로 보면서 확인을 할 건데, 자, 앞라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본넷 위쪽으로 약간 뭐 돌팀이라든지 이런 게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보이지 않죠?
네. 네.
그죠? 그리고 범퍼 쪽, 범퍼 쪽 라인도 깨끗해요. 근데 여기 약간 미세한 스크래치 부분은 살짝 보이네요. 그죠? 네, 여기는 살짝 보이고, 그리고 전방 센서랑 후방 센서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전후방 센서는 전체 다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아, 네.
아, 앞뒤 타이어 돈 안 들어가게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남아있는 차량. 그리고 옆에서 이렇게 앉아서 보면 문콕이 툭툭 들어간 부분이 보일 텐데 지금은 하나도 안 보이죠?
네.
그쵸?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이쪽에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되면 위쪽 마찬가지, 트렁크 위쪽도 어디 긁힘, 까짐 하나도 없죠.
네.
어. 처음에 이제 차량을 딱 탔을 때 일단 메모리 시트 일, 이 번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시트 부분이 아예 달라요. 인스퍼레이션 차량이 아예 다르고, 차선 이탈 이쪽 왼쪽에 이제 차선 이탈 방지 현재 들어가 있고, 이거는 전방 추돌 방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자, 요거 같이 누르게 되면 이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좀 저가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계기판이 아예 다르죠.
네.
이제 아날로그 계기판에서 이제 디지털 계기판, 어, 이게 이제 신형 계기판이라서 아마 눈에 딱 들어오고 좋아 보일 거예요. 후방 깨끗하죠.
네.
그죠? 여기 핸들 돌리면 돌아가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 있었으면 좋겠어요. 열선 시트 꼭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다 들어갔어요.
응, 제일 좋아요.
<laughs> 열, 네, 맞죠? 그리고 열선 핸들도 지금 다 들어갔고, 뭐 홀드 기능도 사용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오토 홀드 기능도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실내 부분도 어디 하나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 밖으로 주행해서 나가서 차량 이제 상태를 볼 건데, 이십이 년식에 이십삼 년이기 때문에 뭔가 하자가 있으면 이 차가 더 이상한 거예요.
네.
이십삼 년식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일단 그래도 우리 테스트 할 건 해봐야죠. 그죠?
그쵸.
네.
네.
갖고 왔는데 나가볼게요. 이 단에서 삼 단 넘어갈 때도 미션 팁은 없어요. 또 삼 단에서 사 단 넘어갈 때도 현 차량은 깨끗합니다. 근데 이제 신차급도 저희는 계속 테스트를 하는데 이유가 간단해요. 솔직히 누가 탔는지 모르잖아요.
그쵸.
운전을 얼마나 험하게 했는지 그 여부도 확인을 해볼 겸 하면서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거든요.
네.
자, 요 소리는 뭐냐면, 자, 깜빡이 놓고 차선을 변경을 해야 된다. 깜빡이 안 놓고 차선 변경하면 이렇게 뚜두뚜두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네. 차가 많이 똑똑해졌죠, 그죠? 아, 오늘 하루 진짜 고생 많으셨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 고객님이 타고 오신 차량, 스파크 차량, 예, 정이 많이 들었는데, 지금 현재 이 차량 넘겨주고 배차해서 이제 이 차량으로, 아, 씨엔 세븐.
네.
시원섭섭하다라는 얘기가 지금 딱 할 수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고객님들 다 오시면. 음.
네, 맞아요. 시원섭섭합니다.
맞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차량 타시면서 이제 원하셨던 흰색 색상에 이제 전체 풀옵션 다 들어간 인스퍼레이션 차량인데, 연식도 이십삼 년식에 키로수는 만 구천 킬로미터.
네. 네.
그죠? 완전 무사고 차량. 어, 저희가 아까 전에 성능지 다 띄워서 보험 이력까지 확인했을 때는 보험 이력 얼마였죠?
없었습니다.
없었죠. 영 원.
네. 네.
맞죠? 자, 요 차량 받으시면서 어떠세요?
날아갈 <laughs> 것만큼 좋고요.
네.
일단 차가 될지도 안 될지도 몰랐고 반신반의했고 어쨌든 기다린 만큼 또 보상이 있으니까.
네. 네. 처음에 이제 이쪽 방문하셨을 때 좀 진짜 차 줄까? 진짜 한도 나올까?
네, 걱정했습니다.
맞죠?
예.
걱정 많이 하셨죠? 그죠?
네.
예. 이게 전체 금액도 저희가 좀 진행을 하면서 저 차량으로 처음에 나왔던 금액이 이천이백오십만 원밖에 안 나왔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서 이제 한도를 제가 또 증축을 하는 부분에서 좀 큰 노력을 했는데.
네, 많이 노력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노력 많이 하셨고, 네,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맞죠? 예. 어, 제가 또 금리도 좀 내려드리고, 예.
아, 제일 좋은 부분.
맞죠?
네.
예. 무상 서비스까지 저희가 이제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까지 다 해드리고 이제 출고만 남았거든요.
네.
예, 예. 혹시 이제 빛나는 중고차에 이제 또 방문해 주신 고객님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세요?
음, 믿고 와주시면 그 반신반의 했던 마음이 나중에는 보상이 될 겁니다.
최고입니다. <laughs> 최고. 그냥 빈말이 아니고 저희가 차를 보면서도 제가 늘 했던 얘기예요. 아까도 지나가면서 했던 얘기인데 이제부터 저랑 되게 친하게 지내야 돼요.
네.
왜냐면 이제 차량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리고 궁금한 게 생기시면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을 주셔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면 전화 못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예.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예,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차량 타고 이제 다니시면서 이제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 예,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예.
아, 건강하셔.
네.
<laughs> 건강하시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빛나는 중고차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영상 내보내도 돼요? 이렇게 전체 얼굴로?
아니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